지금 한번 바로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바로 켜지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 네, 안녕하세요. 안스팜티비의 안해성입니다. 자, 이거 정식하고 나서 진짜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데, 자, 우리 포천 딸기힐링팜은 우리 정식하고 나서 지금 최대한 영양 쪽으로 작물을 키워주기 위해서 온갖 전략을 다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정식한 날은 좀 9월 2일 날로 좀 일찍 정식을 해서 화분화를 했을 때 한 1단계 정도 나왔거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계속 화분화를 자체적으로 검경을 했어요. 화분화가 어느 정도 됐다라고 판단되는 시점부터 공격적으로 비료를 넣어줘서 잎장을 키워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9월 24일인데 우리 현재 우리 딸기에 대한 그 모종 잎장이에요. 굉장히 넓어졌죠. 윤기도 많이 나고 있고 잎 또한 3개, 4개까지 나왔어요. 저는 애초에 딸기를 기르는 전략 자체가 어찌됐든 우리가 항상 꽃대가 나오는 걸 보면 10월 중순 이전에 이렇게 꽃대가 나오는데, 정식 시기가 언제가 됐든 간에 그 꽃대가 나오는 시점 이전에 얘네들이 잎장이라든지 영양생장으로 굉장히 많이 뿌리라든지 잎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발달이 안 되어 있으면 상대적으로 약할 수밖에 없죠. 저는 지금 6년차 정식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매년 해오면서 이런 과정들을 보고, 야, 이거 뭐 이 교과서적으로 가지 말고 나만의 좀 전략을 좀 가져가야겠구나. 그래가지고 저희가 선택을 한 게, 일단은 저는 무차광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써요. 그래서 딸기 어느 정도 뿌리가 활착이 됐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차광을 안 해요. 무조건 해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매일같이 정식하고 나서는 배액 체크를 합니다. 배액 체크에서 pH랑 EC 컨디션을 보고 우리가 급액, 배액, 그리고 이 상토 배지 내의 어떤 이 ECPH를 측정을 해가지고 정식하고 나서는 거의 매일 2주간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은 한 이틀에서 3일에 한 번씩 하면서 급액과 배액, 실제 상토 내의 어떤 수분 함량 이런 것들을 따져가면서 지금 ICT로 컨트롤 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작물의 상태를 보면, 이쪽 한번 보면 지금 전체적으로 한 요 정도로 지금 키워놓은 거예요, 잎을. 그래서 지금 윤기 굉장히 막 반짝반짝하죠. 두 가지 전략이었는데 정식을 좀 빨리 하다 보니까 이쪽 베드에서는 상대적으로 화분화가 1단계밖에 안 됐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후반에 좀 맹물 관주도 하면서 화분화 유도를 하기 위한 환경 컨트롤을 좀 한 거고, 저쪽 보시면은 제가 요번에 직접 시공한 이쪽 식물공장 같은 경우는 이 내부에서 제가 공조 시스템을 설치를 다 해놨어요. 뭐 CO2, 뭐 이제 온습도 같은 경우도 되고, 이제 식물공장 같은 경우는 세 가지를 봐요. 보통 이제 광량, 광질, 광주기를 보는데 이 세 가지를 컨트롤 해줄 수 있게끔 설계해놨기 때문에 9월 2일 날 작물이 들어오자마자 제가 바로 이제 그 일평균 온도부터 적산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우리 화 조건 내에 들어오게끔 컨트롤 다 해놨어요. 여러 가지 조건에 대한 비교가 요번에 이제 확연히 될 것 같고, 한 3, 4일 정도로 화 조건 한 거 만들어 준 다음에 바로 EC를 최대한 좀 많이 올려줬어요. 지금 초기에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중 하나가 정식하고 나서 어떤 비료에 대한 부분들, 사실 어느 정도 뿌리만 활착이 됐다 그러면 차광하지 말고 해 빨리 이렇게 광합성 시켜주면서 비료 빨리 넣어주면서 정식기의 영양생장으로 우리 작물의 생육을 빨리 발달해 주는 게 좋다고 봅니다. 한번 뿌리 한번 뽑아볼까요? 아무거나.
그럼 뿌리 한번 뽑아 볼게요. 네, 이제 뿌리가 이제 요 정도 자라났죠. 지금 보시면은 요 정도에서 항상 이걸 짜봤을 때 한 두세 방울 정도 나오는 정도에 대한 어떤 이제 이 물량 조절을 해주고, 이 정도면 하면 함수 한 30% 내외 되거든요, 지금. 첫 배액이랑 끝 배액들 많이 보고, 그리고 또 이제 뿌리에 대한 색깔들도 많이 보죠. 그래서 초반에 이 정식하고 나서 이제 뿌리 활착이 요 정도 되면 저희는 과감 없이 빨리 이제 비료를 많이 넣어줍니다. 그리고 비료도 처방에 따라서 우리는 사실은 일본 원시를 쓰고 있는데, 뭐 야마자키 원시나 이 논산 원시, 그리고 뭐 이제 대구대 원시, 뭐 굉장히 많은 비료 처방들이 있지만 그 처방에 따라 전략적으로 본인의 어떤 경험을 가지고 운영을 하셔야 돼요. 저는 한 6년간의 야마자키도 써보고 일본 원시도 써보면서 저만의 어떤 재배하는 그 전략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사실 농사가 답이 없기 때문에 어떤 교과서적인 부분들은 참고를 하되 이 환경과 이 조건과 이 시설에 따라서 본인이 판단하셔가지고 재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이제 신엽들 계속 나오고 있고, 지금 이파리 한번 볼게요. 몇 개 나왔나 세볼게요. 얘 보면 얘 하나, 둘, 그 다음 얘네는 기존 잎이고, 여기 세 개, 그리고 세 개 반, 세 개 반에서 네 개 이렇게 나왔네요. 얘도 보면 이게 하나, 둘, 셋, 그리고 네 개. 네, 이런 거 보면 벌써 잎장이 요만하죠, 지금. 그러니까는 지금 이런 식의 잎들을 네다섯 개 빨리 확보를 해놓고, 그 다음에 꽃대가 나왔을 때 우리는 이 꽃을 키워줘야겠죠. 꽃대 나오기 전에 빨리 잎 확보해줘야 된다. 그래서 잎면적을 좀 넓히는 여러 가지 전략도 많이 썼어요. 습을 굉장히 좀 많이 유지를 해주고, 그 낮습도 저희가 초반에 정식했을 때는 계속 60% 내로 이제 올려줄 수 있게끔 계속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아시겠지만 우리가 공기 중에 온도가 올라가면 당연히 상대적으로 습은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컨디션을 이 농장 시설에 따라서 전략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두 가지 상토를 썼어요. 올 코코피트 쓰고 3대7 혼합 상토 쓰고, 요번에 또 그로우백으로 지금 코코칩이랑 코코 배지가 있는 그로우백도 써요. 왜냐면 지금 사실은 이런 식물 공장이나 이런 이 컴포스트에 대한 상토 작업이 너무나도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도 지금 6년째 지금 하고 있지만은 이런 부분들을 계속 이제 바꿔가면서 우리한테 맞는 좀 농법을 찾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코코피트 관련된 것도 한번 뽑아 볼게요. 자, 요게 이제 지금 현재 코코피트 상태예요. 지금 요거는 잎들의 상태고, 신엽들 나오고 있고. 근데 초반에 어떤 뿌리 활착은 확실히 코코피트가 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올 작기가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올 코코피트랑 3대7이랑 그 다음에 그로우백까지 해가지고 한번 여러 가지 어떤 비교 분석과 이 수확량 차이와 이런 것들을 공유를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식물 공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바로 우리 포천 딸기 힐링팜이 새롭게 도전한 하이브리드식 식물 공장이에요. 굉장히 좀 특이한 걸 볼 수가 있죠. 지금 이쪽에 보면은 1400평과 같이 어떤 이질감이 없게 뚫려 있어요.
뚫려 있는데 우리가 목적에 따라서 이거를 ICT로 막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농장 같은 경우 이 1400평의 PO 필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광을 우리는 무시를 못하죠. 그래서 식물 공장이어도 다단 재배여도 자연광을 극대화할 수 있으면서 에너지 효율을 최소화하는 전략을 썼습니다. 우리 구름이가 왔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 농장을 설계할 때 저는 이제 몇 가지 안 봤어요. 딱 이 작물에 포커싱이 돼서 작물 색용에 있어서 지금 식물공장 하셨던 업체분들이 애로사항이 뭐였는지를 파악을 했어요. 자, 이 딸기를 재배하기 위해서는 여러 온습도 조건도 있지만 온습도 조건 맞춰주는 건 쉬워요. 그거 말고 이 다단 재배에 있어서의 우리가 이제 굉장히 어려웠던 부분 중 하나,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광에 대해서. 광주기, 광량, 그 다음에 광질. 그러니까 광주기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해의 길이, 광량은 해의 세기, PPFD, 그 다음에 광질은 스펙트럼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이 세 가지를 다 컨트롤 해줄 수가 있어요. 식물 공장에 대해서는 한번 제가 컨텐츠를 다시 잡아서 이제 진행을 할 거고, 이거 관련해서 제가 지금 특허를 하나를 출원했고, 요번 주에 또 하나를 출원을 해요. 그래서 어쨌든 작물 관점에서 우리는 계속 연구를 하고 도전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여기 보시면, 자, 요 dripper 시설 같은 경우도 저희가 직접 다 했는데 이 자재까지 여러 중국에서도 들여와 보고 국내산도 해보면서 다양한 시도들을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 시행착오는 했지만은 물량도 어느 정도 다 이제 일관성 있게 맞춰줬고, 또 지금 작물 상태 한번 볼까요? 이거 괜찮죠? 가장 아랫단인데도 불구하고 작물의 지금 입장이나 여러 가지 그 상황이 좋은데, 여기서 한 가지 조금 차이점이 있는 게, 보시면은 이 초밀식 재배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도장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좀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고, 자, LED 설계 같은 경우도 우리는 실제 그냥 이렇게 달아준 게 아니고 이 높이에 따른 PPFD까지 계산을 다 했어요. 그래서 이 LED 설계에 대한 부분도 한번 컨텐츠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농장에 제가 광질, 광주기, 광량 모든 게 컨트롤 된다 그랬잖아요. 자, 그럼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이 시간대에 누적 광량, 일사량 이런 부분들이 내가 이제 목표하는 바에 도달하지 않았을 때 자동화로 제가 이 ICT 로직만 짜주면 어떻게 되냐, 지금 한번 바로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바로 켜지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작물의 모든 컨트롤을 할 수 있게끔 이 ICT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 시공비 들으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지금 외부의 피복재는 저희가 폴리카보네이트 썼어요. 렉산. 저는 이제 쿠팡에서 30만원 주고 샀고, 여기 있는 거는 40 각파이프, 그 다음에 요 38짜리는 저희 하우스 짓다 남는 것들, 그 다음에 헤인거터는 제가 헤인거터 기존에 쓰던 거 다 잘라가지고 화분도 남았던 거 쓴 거고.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지금 10월 1일부터 또 이제 새로운 이제 잎작업부터 새로운 정식 이후에 작업들이 시작이 될 텐데, 뭐 어쨌든 힐링팜 내에서 교육 과정도 요번에 11월, 10월 말에 런칭을 할 거예요. 또 실습생으로 또 하고 싶으신 분들은 또 메일 보내주시고, 또 혁신밸리 같은 경우는 지금 상주, 그 다음에 고흥 같은 경우는 이 교육형 실습이 되니까 힐링팜에 신청해 주시면 또 여러 가지 제가 추가 지원 많이 해주니까 또 이렇게 메일 한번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